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들에서는 팔자의 일간별 갑목부터 계수까지 누구나 확인이 가능한 실제 인물들의 팔자를 풀어서 갑진년의 신수들을 쭉 보아왔습니다. 이제 다시 이분들의 팔자를 갑목부터 계수까지 순서적으로 올해 신수에서 나타나는 핵심적인 포인트만 짚어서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갑목이죠. 갑목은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의 팔자인데 이 팔자는 선대 유업이 4개 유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팔자의 특징은 갑목이 뿌리가 없습니다. 진토나 미토도 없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멸세 꽃 좋고 여름 하나니라고 했는데 갑목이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자기 역할을 수행하는데 벽에 부닥칠 때가 많습니다. 뿌리가 없기 때문에 약한 바람에도 나무가 넘어질 수도 있죠. 즉 정치적인 외풍 등에 휘둘리기 쉽습니다. 좌우충이 된 것이 좋은 면과 나쁜 면이 있습니다. 좋은 점은 수와 상제가 되어 있고 좌우 쌍포가 돼서 최고 위치까지 등극할 수 있는 그런 팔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점은 수옥살을 건드렸습니다. 수옥살은 관재수 깜빵을 뜻합니다. 바로 이 대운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 좌우충이 돼서 수옥살이 동해서 정치적 외풍으로 깜빵까지 갔다 왔는데 바로 이 대운에도 최고 위치까지 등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자, 그런 중에 갑진이 들어왔습니다. 천간에서 갑목이 3개가 됩니다. 자, 내가 관리해야 될 이 재산을 딴 데서 지금 뺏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군급쟁재라고 하는데 이것을 손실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통변을 해야 됩니다. 팔자에서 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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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대운까지 연동해서 반국이 되어 있는데 올해 진토가 들어오면서 신자진 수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수가 동했습니다. 수는 인수입니다. 인수가 동했다 이런 뜻이죠. 자, 없는 글자 하나가 들어와서 동한 것을 허일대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진토가 들어서 임수까지 입묘시킵니다. 임수는 바로 모친의 별인데 모친이 입묘되는 그런 현상이죠. 그럼 두 가지 면에서 봐야 됩니다. 올해 신수를. 하나는 육친상 모친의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써라 이런 의미가 나오고, 하나는 내가 추진하는 올해 업무에 대해서 군급쟁재 현상이 나타나면서 문서가 동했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을 가하라. 갑목이 수다 목표가 됐습니다. 어디 외국을 한번 갔다 오면 이 운이 풀리겠네요.
자, 을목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팔자인데 경술대운에 관이 들어가는데 이게 좀 버겁습니다. 을목은 신금이든 경금이든 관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가을이죠. 그래서 힘이 없다라고 보는데 을목이 갑목을 봐서 이 주목이 되었습니다. 갑목을 봐서 등나 계갑이 돼서 덕비 이재 현상이 나타나니까 내 주변에 형제들, 동료들이 집단으로 상승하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병화는 푸틴인데 정재격인데 상관이 생재하고 이 칠사를 또 상관이 재산하고 있습니다. 상관이라는 것은 수단과 수완을 뜻하고 자기 멋대로 하는 독단과 독재를 뜻합니다. 독재 정치가죠. 병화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병화는 뿌리가 하나만 있어도 약하지 않습니다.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이 약하다 강하다 할 평가의 대상은 아니죠. 옆에는 정화를 또 활용합니다. 정화는 누굽니까? 내 측근인데 밑에는 재로서 돈으로서 조직을 관리하는 모습이 또 보인단 말이에요. 자, 이 병술은 백호입니다. 백호. 또 안전자리의 입묘입니다. 이 정사대운에 척근이 쿠데타나 반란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 이유는 정화, 즉 겁재가 와서 내 관을 합을 해서 뺏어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했는데 작년에 잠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건재한 이유는 병화가 녹을 만나서 그렇다. 올해 갑진이 들어오게 되면은 팔자의 일반적인 논리와는 상관없이 갑목이 와서 기토를 합으로 엮어버렸습니다. 기토가 상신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묶여버렸죠. 또 진술충을 하게 되면 묘가 동합니다. 이 진토도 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토가 동하면 가장 먼저 임수를 입묘시켜버립니다. 임수는 나의 살인데 대통령 직위를 없애버린다, 이런 뜻이 되죠. 그 다음에 술토가 동해서 병화를 입묘시킵니다. 병화는 바로 술중에 신금하고 합을 해서 들어가니까 더욱더 급속도로 빨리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신금은 바로 저승사자고 이 술토는 염라대왕이단 말이에요. 염라대왕의 호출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 게다가 백호가 충돌을 하기 때문에 급속도로 혈광사한다라는 것을 읽어볼 수가 있고, 정화의 주인공은 시진핑인데 5월 달에 나서 사음이 화에다가 무게합화가 돼서 화세가 강한데, 자, 토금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팔자입니다. 금수가 들어와서 일단은 좋은 운이죠. 대운에서. 그래서 또다시 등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갑진이 들어온과 동시에 이 문서는 바로 갑목은 문서인데 기신입니다. 문서가 기신이 된다는 것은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앞으로도 민심 위반 현상이 계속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벌써 이 팔자의 신수를 풀고 나서 대만의 총통, 우리로 말하면 대선 선거가 있는데 민진당 후보가 당선됨으로써 계획에 차질이 왔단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올해 그런 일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성호스님의 팔자는 토가 완전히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화토중탁이라고 해서 합공성방이다, 스님의 팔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인대운을 만나서 올해입니다. 병화는 왕이 순세가 돼서 좋은데 인목이 들어서 왕기 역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올해 갑목이 떠서 정면으로 왕기 역세를 하면서 인진 목국을 짜면서 더욱더 강하게 거세게 들이치고 있습니다. 나와 친하지 않은 살은 충극은 건강이나 사고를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스님의 건강이 염려되고 신변이 조금 좀 걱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토는 이부진 사장님의 팔자인데 신유술 금에 경금이 토가 을경 합의돼서 팔자가 약합니다. 을목이 약해서 신경계통이 약하고 팔자가 기운이 빠져서 기진맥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경진대운에 와서 다시 진상간이 행상간, 부행상간을 해서 기운이 더 빠져 있는데 갑목이 와서 이렇게 합극을 하게 되면 관 하나도 부담스러워서 이건 살로 피격돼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사고에 주의를 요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팔자는 금수상간 희견간살을 해서 일단은 팔자가 조후가 성격이 됐고, 이 상간을 편인이 다스리기 때문에 상간 폐인격으로 또 성격이 됐습니다. 이 운에 들어와서 갑목이 들어와서 상신 무토를 극하는데 이때 경금이 견제를 하고 격퇴를 하기 때문에 경금은 나의 측근도 되고 경쟁자가 됩니다. 경쟁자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덕을 보니까 반사 이득을 취하는 운이고, 오화는 좌우충이 돼서 수화상제가 되고 좌우쌍포가 돼서 신답왕정입니다. 왕의 뜰을 거닌다. 즉 입건한다. 이런 뜻입니다. 게다가 벽갑 인정이 돼서 최고로 좋은 운입니다. 게다가 갑목이 올해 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문제죠. 또 여기를 또 극하면 이때도 바로 경금이 나서서 격퇴를 하기 때문에 좋은 운이다. 이때 경금이 나의 상신을 깨는 갑목을 오히려 견제하기 때문에 경쟁자가 오히려 나의 인기를 더 높여놓을 수가 있습니다. 단지 문제가 되면서 진술충이 돼서 술토가 되면서 나의 살을 임묘시키고 있다. 즉 별이 떨어진다. 이런 뜻이 무슨 뜻입니까?
자, 이 운에서 관을 내놔라 이런 일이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올해요. 자, 탄핵을 한다는 소리가 목청이 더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김정은 위원장의 팔자를 보게 되면은 신왕합니다. 자, 공로격입니다. 사와 축사에 유금을 끼고 있는 공로격의 팔자고 식신이 왕합니다. 신왕 식왕이 돼서 식신격으로서 성격이 되는데 경신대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겁재가 들어왔습니다. 이때 갑목이 뜬과 동시에 경금이 가서 그걸 하니까 군겁쟁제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 군겁쟁제는 폐제 부도 상황을 엿볼 수 있단 말이에요. 김정은 정권의 부도 상황을 읽어낼 수가 있다. 오타니 쇼헤이 팔자는 오술화국에 재와 식신이 관이 강합니다. 자, 임수도 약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데 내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앞선대운, 신유대운까지는 아주 좋았는데 올해부터 갑술로 넘어가면서 바로 각경충, 각경충, 각경충 하면서 이 경금을 충극하고 있습니다. 이 경금은 모친대 모친의 신변에 이상이 생기고 모친 입장에서 재물을 관리를 잘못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자, 이 대운에서 진술충, 진진형, 진술충이 막 일어납니다. 복잡다단하죠. 자, 이 진토는 바로 임수의 묘입니다. 나를 묘로 데려가는데 이게 살이죠. 살이라는 것은 소속 구단을 뜻하는데 다른 데서 말하자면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는데 그 와중에 약간의 잡음이 있을 수가 있다. 술중에 정화가 계고돼서 합을 하는데 투합을 하기 때문에 시비 구슬과 관재수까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래서 인연을 만나되 신중을 기해야 될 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자, 미스 코리아 출신 배우 김성령님의 팔자는 계수가 지지에 전부 목을 깔고 정인목이 돼서 종합격으로 보는데 이의가 없습니다. 정미대운도 역시 해묘미 목국이고 정화가 역시 목에서 화로 나가는 순세운입니다. 갑진이 들어온과 동시에 갑목이 투했죠. 갑목은 바로 상관인데 아주 아름답게 영특하게 출현했습니다. 상관은 자녀입니다. 자녀 경사가 있고 본인의 진로에도 경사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간별의 갑진년 신수 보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